네, 녹화 시작. 로딩. 야, 토바리를 다섯 시간이나 했었구나. 정말로 말을 거시겠습니까? 아니요. 인사를 하고 가자. 어? 인사를 하고 가자고? 뭐지? 아, 그러고 보니까 질이 벌써 레벨이 삼십삼이네? 이제 바이바이 할 때도 왔구나. 어, 그때 그냥 마저 할 걸 그랬네. 스킬도 다 풀었고, 장비는 아니고 메모장. 토바리가 나중에 또 버전이 나온다고 하니까 일단 이거 세이브 파일들을 다 저장을 해둘까? 나중에? 나중에 여기에 또 생길 텐데. 일단 말을 걸죠. <coughs> 음, 음? 왠지 헤어질 분위기인데? 어, 가버린다고? 가버리는 거네요. 기다리겠습니다. 저는 그곳에서 기다리겠느니. 다시 만나요, 질. 아니, 왜 앞뒤가 없이 왜 헤어지지 갑자기? 잘 가요. 잘 가요, 형. 질이 여자 아니었나요? 형? 왜 갑자기 형이라고 하지? 어! 이거 이상해. 세이브도 지금 안 되고요. 지금 여기 건너왔잖아요. 그럼 이쪽으로 갈 수는 있는데 이쪽으로 가려고 하면은 자동적으로 몸을 뒤집어서 앞으로 가네요. 왜, 왜 갑자기 가라는 거지? 왜? 밑도 끝도 없이 가라네? 어, 어, 여기 길다.
어? 아, 무한루프네, 여기. 네, 가라니까 가야죠. 갑시다. 헐, 돌로 막아줬어. 뭐지? 이건 뭐지? 응? 이건 뭘까요? 부스럭부스럭. 응? 꽤 예쁘다. 옷에 묻지 않도록. 그 모습으로 밖에 나가지 않으면 안 돼. 왜 갑자기 보내는 거지? 얼마나 걸리는 건가요? 그 동굴의 독이 사라지는 건. 글쎄, 일 년이 걸릴지도 모르고 십 년이 걸릴지도 모르지. 어, 십 년. 음, 혹시 모르지. 일주일이 걸릴지도. 모른다는 건 희망이야. 양, 앙빌헬? 앙빌헨? 이게 뭔 말이지? 그 어떤 가능성이 우리들을 기다리고 있어. 음, 그거 제가 예전에 당신에게 했던 말입니다. 그랬었나? 아, 나비가 깨진 거이구나. 나비는 예쁘네요. 어, 이거 타이틀 화면인데? 토바리 드 톡신. 트루 엔딩 원 재회. 역자, 현재 제작분께서 이 점 영영 버전을 만들고 계십니다. 즐겁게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전? 타이틀로 두 개가 있네요. 왜 이렇게 헤어졌는지는 이유를 당초 알 수 없지만 독을 사라지게 하기 위해서 저기 한 건가? 어, 나 강아지 됐어. 오, 왜 갑자기 강아지가 됐지? 어, 여러 가지가 있네요. 얘가 제일 궁금하니까. 에리어 일에 금이 가있는 벽이 있다는 건 알고 계신가요? 무언가 소란스러운 모양입니다. 가보시는 건 어떤가요? 참고로 고야는 기획자분, 베리탄의 일러스트를 그리신 분입니다. 아, 맞아. 거기 일 층에 금간 있는 부분 있는데 뭔가 불길하다고 해서 못 갔거든요, 계속. 들어가지지가 않아서.
제자비아 그 일, 베리타. 로고 만들기까지 토바리톡신이라고 생각했어요. 드는 뭔가요? 음, 보고 독테트로드 톡신의 어감이 좋아서. 아니 아니 찾아봤는데 테드로드에서 잘 나온 것 같은데요? 우리는 토바리에서 잘랐잖아요. 드가 남는 거라고요. 괜찮지 않나? 실크 드 솔레이유 같은? 라고 말했더니 혼났습니다. 혼냈습니다. 그건 러시아라고 했잖아. 라고. 베리짱 의외로 말을 소중히 여기네요. 그럼요. 지명이나 아이템 이름 꽤 같은 걸 생각하고 있지요. 캐릭터 이름도 그냥 붙이지 않아요. 일단 의미가, 의미가 있죠, 일단. 슈짱은 주짱이 아니겠지? 그래요. 오래 있었거든요, 근처에. 네, 말장난인가 봐요. 이제 제작자 분들끼리의 대화인 것 같네요. 음, 비와 투. 이어서 슈짱은 주짱이 아니야? 나무 비단이네요. 수, 슈주앙. 아, 어렵다, 말이. 그러니까 슈짱의 슈는 주가 아니에요. 나무의 슈예요. 한자 나무가 일본어로 슈입니다. 아, 슈가 나무라는 뜻이군요. 원래는 남자였기에 한 글자만 바꿨는데 실제 존재하는 이름일 거예요. 아니면 죄송합니다. 후리가나에 가면 기능은 없으니까 붙이면 재밌겠네? 후리가나는 한자 외에 읽기 쉬우라고 붙이는 히라, 히라가나. 바다의 뱃노래, 발카롤라 같은 거 말이야. 바이스부르스트 같은 거죠? 맛있는 거지. 제작비와 쓰리. 야구부 걷는 그래픽 모션, 의자 회전시키는 거 까먹었다. <laughs> 대박. 엥? 그걸로 괜찮지 않아? 그게 자크한테 말을 거는 방향으로 향하잖아요. 의자도 돌겠죠? 그건 엉덩이만 움직이는 거야. 어, 제자비와 뽀. 그리고 품은 게 있다면 질을 샤워씬. 등에 질척거리던 피를 씻어내리는 부분 말입니다. 그거 처음에는 말이야 둘 다 눈치채지 못했었는데 진짜 시-, 같은 샤워였던 거죠, 소리가. 지금은 뿅뿅 그런 소리지만 처음엔 정말이지 샤워 같은 소리로 질 물에 약한데? 마셔도 안 되고 비도 와도 안 되는데? 아, 이거 안 되잖아요. 라고 베리짱이 말해주었다면 유감입니다. 질의 모험은 여기서 끝나버렸습니다. 이런 느낌이랄까? 음, 반짝이는 뭐지? 자신의 방을 만들었다. 흙은 접을 손에 넣었다. 나는 나쁜 몬스터가 아니야. 나, 네가 우리 고야라고 합니다. 기획 담당입니다. 수많은 게임 중에서 이런 졸작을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제삼자의 시점에서 길드의 여러 면을 그리는 시나리오였지만 플레이 측에서 말을 걸지 않으니 농담 같은 게 섞는 게 어렵네요. 모두 엄청나네. 익살과 농담과 멋이나 호기심으로 할 수 있는 게임인데 말이야. 이건 뭐지? 어?
아, 깜짝이야. 싸우는 줄. 거짓말입니다. 베리타입니다. 일러스트 담당입니다. 이번 작품에서도 계속 창피한 그림을 그리고 있습니다. 아마 일 년 후에 다시 보게 되면 으아! 같이 하-, 되겠지요? 시간이 된다면 전작의 그림도 전부 다시 그린다고 하니 그때마다 흑설탕 물고 달려갑시다. 이건 뭐지? 어? 이거 아까 그 일러스트 우리 했던 것 중에 하나인 것 같은데? 나기 말인데요. 후드 입히지 않으려고 했어요. 입는 편이 좋아요. 네, 그림인가 봐요. 다 일러스트. 처음으로 얼굴만 바꿨네요. 그보다 카라트 의상이 바뀌었는데? 어, 잘 모르는 장식이어서 같은 장식을 쓰던 이스의 옷도 조금 체인지. 네, 키 있었, 있었을 때네요. <clears throat> 이 그림 굉장히 즐거웠습니다. 메인 시나리오로 울어버린 난 만족이야. 아, 이거. 이 그림은 엄청 창피했어요. <laughs> 나도 창피했어. 하지만 나기라면 저렇게 할 거라고 생각했지. 잘 그려줬고 말이야. 나기보단 방심했어. 조금 기분이 나빠. <laughs> 창피했대요. 왠지 나기만 나와서 쉽네. <laughs> 당신 전작의 주인공은 짜져 있으라는 타입이니깐요. 전작인 토바리 시계담의 주인공이 나기입니다. 제대로 나기 이외의 시나리오도 있어요. 버전 이 점 영영에서 구현할 것입니다. 그림도 그립니다. 아, 이거는 왜 헤어졌는지는 그 독 때문에 헤어진 게 아닐까 싶기도 하고, 엔딩이 또 뭐 이 점 영에서는 더 생기겠죠. 이거 나비 필요한가? 필요해! 좋다고 들은 것보다 조금 대략적으로 그렸지만 가지고 있다면 잡을 수 있는 나비인데? 피본 해보고 싶다는 얘기겠지. 굳이 말하자면 나비보단 사심 쪽을 잡고 싶은데? 어, 맛있으니까. 네, 그렇다네요. 음, 나가보죠. 이제. 어? 거기 가보라고 하지 않았나, 너? 가보라며. 가보라더니 왜 안 가지? 돌아가죠. 갈 수가 없네. 여기서 갈 수가 있나, 그러면? 반대로? 이 회차 플레이는 다르다던가. 이게 버전이 또 나온다고 봐서는 여긴 안 들어가지거든요. 제가 이거 예전에 찾았는데 이 회차 플레이는 다르다던가? 한번 완전 새로 해서 해볼까요?
새로 플레이를 하면 똑같이 나오기는 하네요. <coughs> 일단 저는 이거 버전 이 점 영영에서 또 이어서 되는지 세이브 파일을 일단 따로 저장을 해두려고 해요. 왜냐면 이걸 다시 하려면 또 다섯 시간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같은 내용을 다섯 시간 하는 건 좀 어렵잖아요. <coughs> 알았어, 난 질이야. 얘 남자였나? 왜 형이라고 했지? 형인가 봐요. 질은 남자였다. 아마도? 여자인 줄 알았는데. 위화감이 느껴지는데 안 들어가지네요. 그냥 새로 하는 것 같아요. 네, 여기까지 엔딩 다 봤네요. 일본어는 형이나 오빠 같은 말을 쓰니, 음, 여자는 여자도 있긴 하지 않나? 네, 이렇게 해서 토바리 드 톡신, 이게 버전이 뭐였는지 까먹었는데 어쨌든 이 점 영영이 나오면 이어서 한번 되는지 해봐야겠죠? 형은 오빠 단어가 같아요. 아, 그래요? 근데 나기가 지로한테 오빠라고 하는 것도 좀 이상하지 않나? 나기 남자잖아요. 아니에요? 네. 정확히는 왜 그렇게 얘기했는지를 모르겠네요. 어쨌든 토바리 드 톡신 이었습니다. 네. 음. 녹화 종료할게요.